디레지에 레이드는 공통된 입장 명성 63,257과 레이드 콘텐츠인 종막의 권장 명성 77,399로 책정된 신규 레이드 콘텐츠로 싱글 매칭 콘텐츠인 서막과 레이드 콘텐츠인 종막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디레지에 레이드는 4개의 주요 거점인 섬을 중심으로 환유오괴와의 전투를 하게 되는 1페이즈인 진격과 사념과의 융합으로 모습을 바꾸는 사도 디레지에와의 전투를 하게 되는 2페이즈인 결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황판의 모험가 일행의 거점이자 1페이즈의 주요 전장이 되는 4개의 섬이 위치해 있습니다. 각 섬은 환유오괴의 공격을 받거나 섬으로 가는 입구가 오염될 경우 HP가 줄어들게 되며 HP가 0이 되어 섬이 파괴되며 레이드의 제한 시간인 요기 게이지가 크게 상승합니다. 던전 특수키로 사용 가능한 역병 반전은 나벨 레이드의 가드 시스템과 유사한 시스템으로 사용 시 몬스터의 짤 패턴을 끊어 짧은 딜타임을 유도하거나 그로기 타임에 사용해 최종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일반 몬스터 phase를 빠르게 넘기는 데 사용하는 등 다양한 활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드 진행 중 일부 몬스터는 전장을 이동하게 되는데 이때 표시되는 목적지에 미리 가서 대기하면 매복 효과가 발동됩니다. 매복 효과를 적용한 상태로 적과 조우 시 그로기 타임을 확보할 수 있으며 동시에 각성기를 제외한 쿨타임 초기화 효과를 받으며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1페이즈인 진격 phase는 전장에 놓인 4개의 주요 거점인 섬을 중심으로 이를 파괴하려는 환유오괴와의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1페이즈의 메인 보스인 비정의 셀게이퍼를 제외한 3인의 환유오괴는 섬을 파괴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이동하며 파티가 진입하지 않은 섬의 상주 시 지속적으로 섬의 HP를 감소시키는데 각 파티는 매복과 일반 몬스터를 처치에 이용 가능한 유도 기능을 활용해 섬의 HP를 관리하며 phase를 진행해야 합니다. 3인의 환유오괴를 처치하면 셀게이퍼가 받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환유오괴 외에도 이들을 지원하며 요기 게이지를 증가시키며 처치 시 본인이 지원하는 환유오괴에 받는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3인의 네임드 보스와 환유오괴를 유도하거나 섬을 위협하는 요기 폭탄을 운반하는 일반 몬스터를 상대하며 최종적으로 맵 중앙에 고정된 비정의 셀게이퍼를 처치해야 합니다. 실험체 에레드는 별도의 HP를 가진 분신을 이용한 공격을 하는데 이때 HP를 0으로 만들면 방독면의 내구도가 줄어들며 방독면의 내구도가 0이 되면 방독면을 드랍합니다. 방독면을 드랍한 에레드가 임계점 돌파 캐스팅을 준비하면 잠시 후 네 방향의 분신이 생성됩니다. 이때 앞서 드랍됐던 방독면을 획득한 플레이어가 분신으로 다가가면 4개 중 1개의 분신이 빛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이 분신의 HP를 0으로 만들면 패턴이 파괴됩니다.
속삭이는 라디나는 각 파티원에게 녹색과 노란색 파동을 부여합니다. 본인의 색상과 동일한 색상의 방울이나 파동에 대응하며 진행하면 됩니다. 라디나가 중앙으로 이동해 파란 원범위 장판을 생성합니다. 플레이어는 원 안에서 본인 파동과 동일한 색상의 공격에 대응하면 됩니다. 플레이어가 원 밖에 나가면 잠시 뒤 속박에 걸립니다. 라디나가 중앙으로 이동해 고요한 노랫소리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각 파티원은 본인 색상의 공격에 대응한 뒤 라디나의 배리어 색과 다른 파동을 가진 파티원이 점프하며 배리어로 들어가면 스택이 1 줄어듭니다. 스택이 0이 되면 그로기에 빠지며 그로기가 종료되면 네임드가 처치됩니다. 관리자 베르데는 붉은색과 노란색 구체를 굴리는 공격을 하는데 이때 노란색 구체에 닿으면 구체가 위로 상승하여 평타로 타격하면 베르데에게 맞출 수 있습니다. 베르데가 강화폭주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주기적으로 붉은 구체와 노란 구체를 생성하며 평타로 노란색 구체를 베르데에게 날리면 스택이 줄어듭니다. 스택이 0이 되면 그로기에 빠집니다. 만개한 불신 라르고는 어둑섬 시절의 다양한 바닥 공격과 화면을 덮는 면 공격을 구사해 모험가를 위협합니다. 라르고의 공격에 피격될 시 플레이어에게 표식을 남기며 4회 피격되면 플레이어를 속박하는 캐스팅을 시전하는데 이때 각 파티원은 속박된 플레이어를 터치해 구조할 수 있습니다. 라르고는 특정 패턴에서 본인의 발밑에 보라색 장판을 생성하는데 노란빛이 번쩍일 때 평타로 카운터를 쳐 공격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카운터 타이밍에서 모험가와 격돌하며 X키를 연타해 게이지를 채워 라르고를 저지할 수 있습니다. 라르고가 힘을 모으며 주기적으로 바닥을 쓰는 파동을 내뿜습니다. 파동의 개수는 파란색 파동이 발생하는 개수만큼 발생하며 도약 점프 등을 활용해 회피할 수 있습니다. 라르고가 눈이 그려진 망토를 크게 펼치며 힘을 충전합니다. 힘을 방출할 때 라르고를 바라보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라르고가 결전의 시간 패턴을 준비합니다. 3개의 스택이 표시되며 여러 공격과 함께 주기적으로 카운터 패턴을 발생시킵니다. 카운터를 수행해 3번의 격돌을 승리하면 패턴이 파괴됩니다. 붕괴한 광신 마흐나발은 공간을 넓히거나 줄이는 원장판을 이용한 다양한 공격을 하며 특정 패턴에서 움직이는 유저에게 녹색 눈 모양 표식을 부여합니다. 이 표식은 캐릭터가 별도의 조작을 하지 않을 때 사라지며 표식을 가진 상태로 녹색 원에 닿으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마흐나발이 플레이어 한 명을 지목해 속박하고 직후 점프하여 주변 원범위에 있는 다른 플레이어에게 사슬을 겁니다. 사슬이 걸린 플레이어는 원을 피하며 표시된 범위 밖으로 나가 속박을 해제시켜줘야 합니다. 마흐나발이 공간을 깨뜨리며 넓은 범위에 보라색 선을 긋습니다. 보라색 범위 밖으로 나가면 속박에 걸리며 패턴에 실패하기 때문에 녹색 원을 회피하며 줄어드는 안전지대로 이동해야 합니다. 중간에 컷신과 함께 마흐나발이 번쩍 빛날 때 역병반전을 사용하면 짧은 그로기를 유도할 수 있으며 이후 마지막 공격 때 묶인 파티원이 없다면 긴 그로기에 빠집니다.
왜곡된 욕신 루브라는 공격에 피격된 플레이어에게 표식을 부여합니다. 이 표식이 4개 중첩하면 플레이어를 포착해 즉사급 피해를 입힙니다. 루브라는 일부 패턴에서 보라색과 녹색 깃털을 맵에 생성하는데 보라색 깃털은 습득하면 속도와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 있으며 녹색 깃털은 습득 후 평타키를 입력해 루브라에게 돌진해 무력화 게이지를 깎거나 패턴 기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루브라가 정신붕괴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특정 타이밍에 구체를 생성해 랜덤한 플레이어를 추적시키고 맵 바닥에 표식을 생성합니다. 구체에 지목된 플레이어는 바닥의 표식에 구체를 유도해 녹색 깃털을 생성하고 이를 습득 후 평타키를 입력해 루브라에게 돌진하면 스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총 6회 성공하면 긴 그로기에 빠집니다. 비정의 셀게이퍼는 두 개의 폼으로 나뉘어진 1페이즈의 최종 보스로 HP가 60% 미만이 되면 모습을 바꾸며 전투하던 파티를 강제로 퇴장시킵니다. 셀게이퍼가 발버둥쳐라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이때 유저에게 게이지를 부여하는데 이 게이지는 지상에 있을 때 빠르게 차오르며 점프로 채공하면 차오르지 않고 대쉬 상태를 유지하면 줄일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100%가 되면 속박에 걸리게 되며 이 속박은 같은 파티원이 터치해주면 구조가 가능합니다. 캐스팅이 끝나면 랜덤 플레이어에게 반투명한 줄이 연결되는데 해당 플레이어가 셀게이퍼를 터치하면 무력화 게이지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특정 패턴에선 발버둥쳐라 캐스팅과 함께 이동하는 장판을 생성하는데 장판 밖에 있으면 지속적으로 피해를 받습니다. 셀게이퍼가 심연의 탁류 캐스팅을 준비하면 모든 파티원을 속박합니다. 이후 랜덤한 플레이어 1인이 풀려나는데 풀려난 파티원은 다른 파티원을 2회 터치하면 구조가 가능합니다. 이때 풀려난 파티원에겐 점점 사라지는 안전지대가 생성되는데 패턴 진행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캐스팅바를 확인하며 천천히 파티원을 구조해야 합니다. 캐스팅이 종료되면 살아남은 파티원에게 반투명한 줄이 연결되며 셀게이퍼를 4회 터치하면 긴 그로기에 빠집니다. 셀게이퍼의 HP가 60%가 되면 모습을 바꾸며 공격 패턴이 변화합니다. 원모양 장판과 분신을 이용한 다양한 공격을 구사합니다. 분신은 평타를 타격해 제거할 수 있으며 일부 기믹 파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셀게이퍼가 영겁토록 소멸시켜주마 캐스팅을 준비합니다. 잠시 뒤 셀게이퍼의 양옆에 진입이 가능한 구멍이 생성되는데 이때 파티원을 둘씩 나눠 동시에 진입해 패턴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부에 입장하면 맵이 원모양 장판으로 덮여있으며 일부 지역에 분신이 등장합니다. 각 플레이어는 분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분신을 제거해야 하는데 이때 초록색으로 활성화된 원장판을 지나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잠시 대기하고 있으면 플레이어에게 가로 또는 세로의 공격이 유도되는데 큼직한 획에 타격되는 원장판이 흰색으로 비활성화됩니다.
이걸 분신이 위치한 원쪽에 유도 후 이동하여 처음에 생성된 분신을 모두 제거한 뒤 중앙의 마지막 분신을 제거하면 스택이 줄어들며 셀게이퍼에게 가는 입구가 생성되는데, 이걸 타고 셀게이퍼를 타격하거나 반대편 지역으로 이동해 패턴을 도울 수 있습니다. 스택이 0인 상태로 캐스팅이 종료되면 긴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1페이즈의 주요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퍼스트 서버의 버그나 특이사항들이 개선되어 넘어오는 본 서버의 패치가 있어 2페이즈 공략은 패턴 연구 및 보강 후 다음 영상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모험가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리며 디레지에 레이드 플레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